여러분, 혹시 우리가 원하는 건 뭐든지 이룰 수 있게 해주는 시대를 초월한 비밀 같은 게 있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 오늘은 로버트 콜리어의 책, 꿈을 이뤄주는 책을 바탕으로 우리 안에 잠들어 있는 그 거인을 깨워서 꿈을 현실로 만드는 아주 놀라운 방법을 한번 파헤쳐 볼까 합니다. 자, 바로 시작하죠.
하버드 대학교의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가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발견했어요. 뭐냐면 우리 대부분이 자기 잠재력의 고작 10% 정도만 쓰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는 이 의식은 저 거대한 빙산에서 물 위에 떠 있는 작은 부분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럼 진짜 어마어마한 힘, 나머지 90%는 어디 있을까요? 바로 저 수면 아래 잠재의식이라는 이름으로 깊이 잠들어 있습니다.
이걸 뭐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이 잠재의식이라는 건 마치 알라딘의 램프에 나오는 지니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충성스럽고 또 엄청나게 강력한 하인이죠. 근데 이 지니는요, 뭐가 옳고 그른지 판단을 안 해요. 그냥 주인이 시키는 대로 의심 하나 없이 바로 실행에 옮길 뿐입니다. 진짜 문제는 과연 우리가 이 강력한 지니에게 평소에 어떤 명령을 내리고 있느냐는 거겠죠.
그럼 이 엄청난 힘은 대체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 바로 이 4단계 창조의 법칙을 따릅니다. 첫째는 의식적으로 내가 뭘 원하는지 명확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 그 생각을 아주 강렬한 열망과 함께 잠재의식에 꽉 각인시키는 겁니다. 그럼 셋째 단계로 넘어가는데 우리 잠재의식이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기회나 아이디어 같은 우주적인 자원하고 연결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로 그 힘이 작용해서 내 생각이 현실 세계에 딱 나타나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가 잠들어 있는 90%의 힘을 깨우는 핵심적인 사이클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내면의 힘을 움직이는 첫 번째 법칙, 그 첫 단추는 뭘까요? 그건 바로 열망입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요, 그냥 막연하게 아, 부자 되고 싶다 이런 소망은 아무 힘이 없다는 거예요. 이런 생각만으로는 부족하죠. 우리한테 필요한 건 다른 건 다 포기해서라도 이건 꼭 이뤄야겠다 하는 단 하나의 지배적이고 불타는 열망입니다.
이 돋보기 이미지를 한번 보세요. 모든 게 설명이 되죠. 그냥 흩어져 있는 태양빛은 따뜻하기만 하잖아요. 근데 돋보기로 그 빛을 한 점에 딱 모으면 어떻게 되죠? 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우리의 정신 에너지도 완전히 똑같아요. 여러 가지 소망에 에너지가 흩어져 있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지만 단 하나의 목표에 모든 에너지를 집중시킬 때 바로 그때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불타는 열망만 있다고 다 되는 건 아닙니다. 그 뜨거운 에너지의 방향을 딱 제시해줄 설계도가 필요하거든요. 이게 바로 두 번째 법칙, 시각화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차, 자동차, 비행기. 지금 우리가 보는 세상의 모든 위대한 발명품들은요, 현실이 되기 전에 누군가의 상상 속에서 완벽한 형태로 먼저 존재했었습니다.
조각가랑 그냥 돌 깨는 석공의 차이가 뭘까요? 석공은 그냥 기계적으로 돌을 깨는 노동을 하죠. 하지만 위대한 조각가는요, 저 평범한 대리석 덩어리 안에서 이미 완성된 걸작을 봅니다. 이 둘의 차이는 손기술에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마음속에 얼마나 명확한 정신적인 이미지를 품고 있느냐, 여기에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창조적인 시각화의 본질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현실을 보지 마세요. 그 대신에 여러분이 진짜로 원하는 모습, 이미 모든 걸 다 이룬 여러분의 모습을 마음의 눈으로 아주 생생하게 그려야 합니다. 마치 그게 지금 현실인 것처럼 느끼고 행동해야 해요. 이 생생한 정신적 이미지가 바로 여러분의 잠재의식, 즉 여러분의 지니에게 전달될 완벽한 설계도거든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결정적인 법칙이에요. 바로 신념이죠. 만약에 시각화가 설계도라고 한다면 신념은 그 설계도를 우리 안에 강력한 하인, 지니에게 전달하는 가장 강력한 매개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의심하는 순간 이 연결은 바로 끊어져 버려요.
신념은 말 그대로 모든 것을 여는 마스터키입니다. 이 신념은 세 가지 필수 조건 위에 세워지는데요. 첫째는 내 안에 무한한 능력이 있다는 걸 아는 자신감. 둘째는 그 자신감을 바탕으로 먼저 행동으로 옮기는 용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장애물이 와도 결국엔 해낼 수 있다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입니다.
이 문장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어요. 핵심은 타이밍입니다. 여러분이 나는 할 수 있다는 그 확신을 잠재의식에 진짜로 진심으로 각인시키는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의 지니는 일을 시작합니다. 내일도 아니고 다음 주도 아니에요. 바로 지금 이 순간이에요.
이 비유는 정말 강력하지 않나요? 신념으로 가득 찬 사람은 자석처럼 자력을 띤 강철과 같습니다. 자기 무게의 10배나 되는 걸 들어올릴 수 있죠. 이런 사람은 기회를 보고 그걸 꽉 붙잡고 결국 이길 거라고 확신합니다. 반면에 의심으로 가득 찬 사람은 어떨까요? 자력을 잃어버린 강철과 똑같아요. 깃털 하나 들 힘도 없죠. 기회가 와도 주저하다가 결국엔 다 놓치고 맙니다. 차이는 강철 자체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안에 깃든 자력, 바로 신념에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이론은 충분히 들었고요. 그럼 이 원리들이 실제 우리 삶에서는 어떻게 작용할까요? 이 모든 걸 증명하는 정말 놀라운 한 남자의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남아프리카의 한 가난한 농부 이야기가 있어요. 이 사람은 척박한 땅에서 평생을 고생하다가 결국 그 농장을 헐값에 팔아버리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몇 년 뒤에 바로 그 땅에서 세계 최대의 다이아몬드 광산이 발견된 거예요. 그는 평생을 어마어마한 부위에 서 있었으면서도 그걸 전혀 알아보지 못했던 거죠. 이 농부의 진짜 비극이 뭘까요? 바로 우리 대부분이 우리 내면의 잠재력이라는 이 다이아몬드 광산을 똑같이 알아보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실 이 농부의 이야기는 바로 여러분 자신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갈릴레오가 망원경 너머의 우주를 상상하고 제임스 와트가 끓는 주전자에서 증기의 힘을 상상했듯이 세상을 바꾸는 힘은 상상력에서 나옵니다. 여러분의 상상력과 주도성이야말로 여러분 내면의 다이아몬드 광산을 캐낼 수 있는 유일한 도구인 셈이죠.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모든 법칙들을 여러분이 지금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간단하고 실행 가능한 임무로 정리해 드릴게요. 복잡한 과정은 다 잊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하실 일은 딱 세 가지뿐입니다. 우리 내면의 거인을 깨우는 세 가지 명령입니다. 첫째, 내가 원하는 미래를 마음의 눈으로 생생하게 상상하고, 둘째, 그게 이미 내 것이라고 온 마음을 다해 믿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어떻게 이루어질까 하는 그 걱정은 잠재의식과 우주에게 그냥 맡기십시오. 여러분은 그저 지금 해야 할 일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이걸 꼭 기억하세요. 이 창조적인 힘은 무슨 외부의 신비로운 존재가 아니에요. 그건 여러분이 집중할 때 불을 일으키는 에너지고요. 여러분이 상상할 때 현실을 만드는 설계도입니다. 즉, 여러분의 잠재의식과 하나로 연결된 바로 여러분 자신의 힘이라는 거죠. 여러분은 이 거대한 창조 과정의 일부인 겁니다.
이제 여러분은 잠자는 거인이 아니라 여러분 세상에 깨어난 창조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한 가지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 우주의 창조적인 힘은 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당신 안에 있다는 것을요. 자, 그 힘으로 여러분은 무엇을 창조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원리들은 20세기 신사상 운동의 선구자죠. 로버트 콜리어의 책, 원제는 The Secret of the Ages, 우리나라에서는 꿈을 이뤄주는 책이라는 제목으로 나왔습니다. 이 책은 데일 카네기나 나폴레온 힐 같은 성공 철학의 대가들이 성공학의 기초로 꼽았을 정도고요. 무려 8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킨 그야말로 검증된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깊은 통찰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원본 도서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